입체 펜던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요, 요 반복되는 구간을 이해하시면 이 펜던트 제작 과정을 넓게 보실 수 있는데요. 요거 델리카 비즈인데 요 세 개씩 연결이 돼 있잖아요. 그리고 델리카에서 이렇게 보시면 크리스탈이 세 개씩 네 개의 구슬이 연결된 모습을 보고 있고요. 요 부분 부분이 파트별로 여섯 개로 연결된 부분을 볼 수 있는데, 하나의 파트만 이해하시면, 어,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시기 때문에 그리 어렵진 않으실 것 같습니다. 이 펜던트를 짠 다음에 알란 연결하고 삼각고리 연결하는 방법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호 낚싯줄을 한 육십 센티미터 준비해 주세요. 크리스탈 세 개를 먼저 끼우시고요. 내려 보내신 다음에 델리카 비즈에서 교차합니다. 처음 교차 시에는 이 낚싯줄의 길이를 같이 해서 중앙으로서 시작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. 편의상 오른쪽 줄로 델리카 비즈부터 끼워주시고요. 크리스탈 두 개까지 끼워줍니다. 이렇게 세 개의 구슬을 끼운 후에 밑에 단에 이 오른쪽 부분에 있는 크리스탈을 이 아래에서 위 방향으로 끼워주세요. 다시 통과해주세요. 그 다음에 델리카 비즈까지. 델리카 비즈에서 원형을 그리듯이 그, 통과해 주었습니다. 이렇게 델리카 비즈가 두 개 모인 상태에서 델리카에서 교차해 주세요. 교차 상태에서 양 옆에 있는 크리스탈로 통과합니다.
왼쪽도 통과. 왼쪽과 오른쪽에 구슬 통과했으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다시 여기 크리스탈이 세 개가 모여야 되기 때문에 두 개가 있는 상태니까 크리스탈 하나에서 교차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파트 일 파트가 진행이 된 거고요. 이렇게 밑에 세 개의 구슬이 모여 있고 위에는 델리카가 세 개가 모여 있고 사이드에는 이렇게 세 개의 크리스탈들이 모여 있는 규칙적으로 되어 있는 펜던트고요. 요거하고 연결돼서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. 왼쪽에 오른쪽에 각각의 크리스탈 하나씩 끼운 다음에 델리카 비즈에서 교차. 그래서 델리카 하나가 시작이 되었다면 두 번째 델리카에서는 오른쪽 한 줄로만 진행을 하는 거죠. 델리카 하나 넣고 크리스탈 두 개 넣고 오른쪽 부분에 있는 크리스탈 하나를 아래에서 위 방향으로 통과, 다시 델리카 비즈까지 통과. 이 줄 하나로 교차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이렇게 양쪽 줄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한쪽 줄로 교차 모양 연결된 상태에서는 이런 원형을 이루듯이 시계 방향 모양으로 통과해 준다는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델리카가 됐으면 다시 델리카 비즈에서 교차. 델리카 비즈 세 개가 모여지는 상태가 된 거죠. 이러면 세 개가 모였으니까 양 옆에 있는 크리스탈로 통과. 양 옆에 크리스탈로 통과했으면 아, 윗부분에 델리카 세 개가 모였으니까 밑에도 세 개의 크리스탈이 모여야 되겠죠. 다시 크리스탈, 그래서 교차. 왼쪽과 오른쪽에 하는 일이 다르다 보니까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. 요런 패턴으로 어, 반복해서 진행이 되니까 어, 쭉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 주세요.
밑에 크리스탈과 연결하면 되는데요. 이 부분의 크리스탈은 처음 시작한 일 번의 요 밑에 놓여있는 요 크리스탈에 연결하면 자, 교차합니다. 그럼 이렇게 연결된 펜던트를 얻을 수 있는 거죠. 원형. 자, 요 상태에서 이제 요 알라를 넣을 건데요. 알라는 방향이 네 개의 구멍이 뚫려 있죠. 요거를 구슬에 어, 어, 연결해 주면 됩니다. 요때 밑에 있는 구멍으로 가야지 잘못하면 위 부분으로 껴서 들어올 수 있는데요. 그때 유의하시면서 이 밑에 구멍으로 바르게 연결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자, 요 방향이 맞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죠.
편의상 요 낚싯줄이 옆에 있는 크리스탈로 이동해서 저 반대편 구멍에 매치해서 먼저 알람부터 연결해 주겠습니다. 이때 송곳을 이용하시면 크리스탈 낚싯줄 이 각자 훨씬 수월하거든요. 그래서 반대편 자, 연결. 자, 이렇게 각에 맞춰서 들어가셨는데요. 어, 지금 서로 떨어져 있는 낚싯줄을 한쪽으로 모여줄게요. 그래서 매듭을 지어줄 건데요. 자, 이렇게 서로 통과해서 만났을 때 두 번 매듭 짓겠습니다. 매듭 짓고 옆에 있는 크리스탈 한 개 이상 통과해 주세요. 요 매듭 부분에 접착제를 이용해서 발라주셔도 되는데요. 요 펜던트 같은 경우는 크게 마찰이 지어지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매듭 접착제 없이 그냥 이, 저는 이쪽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 구차마리 집게를 벌려서 요 갈고리 부분을 벌려주세요. 벌려주셔서 이렇게 얘를 연결을 하는데요. 이렇게 펜던트에 연결이 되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자꾸 옆으로 넘어가거든요. 이러면 비대칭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깨줄 건데요. 어, 요걸 조심해서 낚싯줄이 끊어지지 않도록 어, 옆에를 잘 힘 조절을 잘 하셔서 한번 깨주세요. 깼어요. 그렇게 끊어서 그러면 요 델리카 빛이 없어지고 대칭이 되는 거죠. 색상 매치 때문에 금체인을 썼는데요. 요 삼각고리를 백금 도금된 거 이용을 하시면 음, 은체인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